삼성.
삼성. 야, 뭐야? 와! 야!
야.
어, 뭐야? 와! 와!
시작하도록 할게요. 음, 시작하도록 할게요.
와.
오프닝 뭐 누가 할래? 네가 할래? 내가 할래?
너가 더 잘하지 않니?
그래, 다 짬 처리해. 그래.
<laughs> 아니, 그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.
<laughs> 오케이, 갑니다. 저는 델로략국이고요.
저는 하우카우입니다.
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숙제 방송이고요. 하우카우하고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무슨 숙제냐?
와.
오프닝 하잖아. 가만히 있어봐. 정리되면 내가 알아서 톤 넘길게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 이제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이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오늘 숙제 방 너 끼지 마.
응원? <laughs>
네가 이제 이 영상은 뭐 유료 광고임을 알리고 이거 네가 해.
자, 이 영상은 이제 유료 광고 어, 돈 받고 하는 숙제 방송이고요. 카운터 사이드는 이제 판타지 모바일 게임으로 수집형 알피지 게임입니다. 예.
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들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미소녀 캐릭터들이 많고요. 그리고 이번에 이 카운터 사이드가 이 주년이 됐대요. 이쪽에서 이제 행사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팬 영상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이벤트 영상 같은 거를 이제 만들었다고 돼 있습니다.
이월에 이제 그래모리 이벤트 에피소드, 존 메이슨 단편 스토리, 각종 신규 컨텐츠와 삼월과 사월에 알파트릭스 엘리시움 필하모닉 에피소드와 신규 스킨, 그리고 오월, 유월에 메인스트림 에피소드 구가 오픈이 됩니다.
모바일 게임이지만 피씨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넥슨에 들어가시면은 피씨로도 즐길 수가 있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고요.
야, 이게 복장들이 <laughs>
근데 복장들이 즐겁네.
야,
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더빙도 돼 있습니다, 게임.
인간도 신도 지나가 버린 운명을 되돌릴
야, 그 와중에
아, 그만해 이제.
수는 없으니까.
너무 많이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 너는 나처럼
크긴 하네요.
<laughs> 아까 하지 말라면서.
선택을.
어, 근데 눈밑 좀 뭐야? 네.
야, 이거 잘 아는데 이거? 아, 이거.
왜 아까 형 얘기했잖아. 이거 게임 설명할 때 서브컬처에 대해 되게 잘 알고 있다고 이 게임이.
야, 요
바로 회사로 모시겠습니다, 사장님.
그렇게 격식 차리지 않아도 돼. 오빠라고 불러.
에.
그라운드 원 도시 센트럴 빌딩 헬리포트 엘피 투. 와, 깐지 뭐야?
오.
힐데레.
아니, 이게 누구십니까?
야, 그 뭐
부끄러워하는 모습도 나이에 안 맞게 귀여우시네요.
야 잠깐, 니네 왜 꽁냥대 뭐야?
카와이. 괴물을 응원하게 됐는걸?
이 녀석만 죽여줘.
<laughs> 어, 어, 나왔다.
자, 이제 시, 시작하네요.
<laughs> 진짜. 아까 그 실눈캐는 넣을 수 있나?
이렇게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. 뭐야, 그냥 이렇게 둘이 깨는 거야?
아. 앞에 따까리들 죽이고 맨 뒤에 있는 쟤까지 잡는 그런 식인 것 같은데?
어, 아, 보면은 게임이 되게 어려운 그렇게 컨트롤을 요구하는 게임은 아니고요. 여기 뭐 나오죠? 클래스의 상성에 맞게 뭐 어떤 거는 추가 피해를 받고 어떤 거는 이제 데미지 감소를 받고 이런 가위가위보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.
그거에 맞는 클래스를 내보내면서 전투를 하면 된다라고 이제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우리는 이제 전함이 공격받으면 패배하는 식인가 본데.
그렇지, 우리는 전함이 공격받으면 패배하는 거지.
음.
이제 일부 유닛이 반격과 특수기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그때는 얘를 출격시켜서 뭐 특수기를 반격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.
음, 특수기 방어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따로 있는 건가?
이거를 누르면,
머리 조심하세요.
와, 근데 개간지난다.
공간대기? 뭐 뭐야?
야, 건물 부시면 어떡해!
거... 야, 아니! 건물주 오열! 채용?
여기서 이제 애들을 뽑아가지고 채용을 할 수가 있대.
아, 여기서 뽑는 거구만.
어, 십 회 채용은 준다. 좋은 거 뜨나?
오,
야, 근데 되게 현실적으로 표현했다. 연출 괜찮다. 와,
야, <laughs> 잠깐만.
나 저런 거 좋아해. 야, 이등병 왔다!
아, 나 이런 거 좋아해, 좋아. 일성?
야!
야, 뭐야?
침이 싹 어너.
싹!
아키예요. 설마 실력.
어, 형!
어, 야, 잠깐만, 저기, 아, 허벅지 봐.
어? 허벅지살 쇼!
야, 아,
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. 이 게임 벌써 일성독 디자인이 이 정도인데 오성은
설마.
다 일단 처음 시작할 때 주는 거다 보니까 쓰레기만 나왔네요, 확실히. 어? 다시 뽑을 수 있다, 애들. 다시 보자. 야, 다른 캐릭터들도 궁금해.
야, 보지 않았어?
어? 어?
오, 뭐야? 오, 오, 삼성.
삼성.
언니, 아니, 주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
야, 뭐야? 야, 잠깐, 저 허벅지 뭐야?
야, 좋다. 아,
어?
이제 가능충들을 위한 거.
아, 아, 이것도, 아, 그 모의 요소다?
어?
알파트릭스 이노베이션.
이진?
와! 누나!
아,
누나!
아.
저기 죄송한데 저희 회사는 여자만 받습니다.
<laughs>
어떤데? 무리해야
와!
야!
합리적인 보상을 바랄게.
야, 태닝 피부! 야, 그 와중에 저 다리 한 짝은 내놓고 있어, 또. 와!
그게 최고지.
탈 일성이네, 이거.
이 머리 장식은
오. 어?
어? 뭐야, 만질 수 있어?
방주님께 받은 선물입니다.
어.
저 같은 것은 안 어울린다고
너 어디로 거서가 가는 거야?
아, 나도 나도 모르게
생각하시죠?
<laughs>
스킨 한번 볼까?
야!
야!
<laughs>
얘들아, 이래도 게임 안 할 거야? 아.
와!
나 잠깐만 형, 나 이거 <laughs> 게임 할 것 같은데 나.
야.
<laughs> 나 여기다 현질할 것 같은데 좆됐다.
데, 델로야, 나, 나도 그럴 것 같아.
어, 형 같이 키울래?
아, 그럴까? <laughs>
어, 귀여운데?
오늘 업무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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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! 아!
와!
야, 저기, 저! <laughs>
와!
출근은 어디지?
야!
야, 이쁘다.
와!
아, 백이십 번? 애들이 이제 번호까지 갈려준다. 이 녀석? 왜?
오, 오, 뭐야?
와! 와!
야! 핵미사일 장착!
환기하는 중이거든요.
어?
야, 오!
이 자식!
저 음흉한 거! 어!
이 자식 이거!
저 녀석이 되고 싶다. 어? 와, 흔들림이 두 배.
뭐야? 와!
좋아하다 연애를 망치기 싫으면
와!
어, 뭐야! 와! 와!
야, 역시. 아, 뭐야 이거.
아!
아.
와, 야, 잠.
와.
자, 이제 여기까지. 이거 더 가면 끝도 없어요. 자, 게임을 좀 진행할게요. 저희 농담 안 하고 저희 지금 오십 분 동안 <laughs> 이지랄 하고 있었거든요.
<laughs> 진짜.
자, 이제 진행을 해봅시다.
야, 역시.
태닝 누나 나가, 태닝 누나 나가.
태익 누나 어딨어? 야, 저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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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 나온다.
누나! 에, 고추 잠자리다. 나 잠깐, 나 이거 핸드폰에 깔아야겠다.
<laughs>
나 광고비 받은 거 여기다 다 꼬라박을 것 같은데.
아, 이래서 광고비 준 건가? <laughs>
여튼 이렇게 여러분도 수집을 하면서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카운터사이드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랑 같이 시작해요.
예.
저랑 카오 형 시작하기로 했어요, 이 게임.
예, 그래, 예. <laughs> 나 원래 그, 저, 다른 가챠 게임 잘 안 하는데, 아, 아, 이것 좀 해야 할 것 같은데? <laughs>
오늘 저와 하우카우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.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그거고.
예, 한번 더 보게?
어.
가자. <laughs>
그건 그거고.